의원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희 신문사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대단히 고맙고요.
아이고, 예.
예, 아, 저, 저희 독자들에게 새해 덕담 한 말씀 먼저 해주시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지금 우리 사회가 여러 가지로 힘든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에, 연말에 생각해 볼 때 어둡고 힘들고 그늘진 이런 소외된 이 부분이 많은데, 어, 이런 곳곳을 에, 찾아다니시면서 우리 사회를 보다 더 밝고 아름답고 따뜻하고 또 미래 비전이 있는 이런 좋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에, 우리 언론에서 큰 역할을 해준 데 대해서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도 에, 우리 독자들은 우리 언론이 더 사회를 위해서 큰 발전을 할 수 있도록 성원을 보내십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현재 우리 대구 중랑구에는 어, 후보들이 십일 명이 난립을 해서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 의원님께서, 후보님께서는 전번에도 의원을 역임하셨고 상당한 어떤 그 성공적인 어떤 일들이 많이 하셨는데, 어, 전번에 공천을 받지 못한 어떤 그거와 지금 후보들이 난립하는 것에 대해서, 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묻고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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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지난 사 년간 제가 예산 전문가로서, 경제 전문가로서 우리 지역을 위해서, 특히 우리 중랑구를 위해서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여러 가지 이 제 자신, 자기 관리를 제대로 못한 뭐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공천을 못한, 못 받은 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만은 참으로 저 스스로도 뭐 안타깝게 생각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예, 큰 이 공천을 못 받게 된 큰 주된 원인은 예, 제가 평생 몸 담고 체질화된 예, 그런 습성이 이 국가에 대한 사명감, 예, 또 공직에 대한 철저한 자기관리, 예, 이런 부분들 열심히 하다 보니까 지역에 예, 소홀히 한 그런 부분이 있었다고 봅니다. 예를 들면 지역의 구청장들 또 지역민들의 그 요구사항, 민원사항을 일일이 다 들으려 하면 서울에서 다 풀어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서울의 관계기관 또 관계 인물들 동분서주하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다니다 보면 자연히 지역에 소홀히 할 수밖에 없는 뭐 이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통상 이제 이, 이 정치권, 정치인들은 서울에서 한 가지 일을 하면 여기 와서 열 가지를 풀어먹는데, 저는 서울에서 열 가지 일을 하고 지역에는 한 가지도 제대로 에, 홍보할 수 있는 뭐 그런 여건이 안 됐던 것은 너무 서울 일에 충실해서 지역민들의 이, 이 온갖 민원을 백 퍼센트 완전하게 처리하려고 했던 뭐 그런 저 스스로의 이, 이 업무 행태 때문에 뭐 그렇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고, 예, 그것이 이 주된 원인이었다고 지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에, 열한 명의 지금 후보가 예, 중랑구에 또 예, 예비후보 등록이 됐었습니다만은 과연 예, 또 이분들이 얼마나 지역을 위해서 열정과 정성으로 어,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냐 하는 것은 예, 이제 앞으로 이 공천 과정에서 보면 알겠습니다만은 우리 주민들이 스스로 판단해서 가려줄 그런 문제가 아니겠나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 현재 우리 중랑구의 후보 십일 명 중에서 대다수가 진박을 표명하고 친박을 표명하는데, 아, 우리 후보님께서도, 어, 진박의 어떤 말씀을 하셨는데, 현재 저 누가 과연 진박이고 또 우리 배 의원님은 그 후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예. 예. 저는 이 진박이다, 친박이다, 탈박이다, 월박이다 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왜냐하면 그거가 예, 자기 편의적으로 자기한테 유리하게 하려고 다 만들어낸 이야기라고 저는 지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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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진박이든 친박이든 뭐 원박이든 모두 국민들을 위한다는 그런 정성으로 임하면 예, 그런 표현이 안 나오게 돼 있습니다. 예, 저는 항상 주민을 바라보고 또 국민을 바라보는 뭐 그런 시각에서 일을 해왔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하기 때문에 예, 그런 용어 자체에 대해서 동의를 하게 할 수가 없고 그 용어를 가지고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해서 자기 정치적인 이득을 취한다 하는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철저히 저는 예, 배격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어, 최근에 청와대에서 특명받아온 후보가 달성군에서 특명받았다 가다가 여기서 유턴을 해서 중랑구에서 또 친박이다 뭐 등등 이야기를 하고 다니는데, 그 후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앞으로 그 중랑구 선거권이 어떻게 변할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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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한마디로 그, 그 내용이 사실이라면 우리 중랑구 주민들을 우롱하는 처사라고 봅니다. 예. 예, 한편으로 보면 우리 정치 현실이 아직도 이런 수준에 머물러 있느냐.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특정인에 의해서 장기판에 장기 두듯 바둑판에 바둑 알로듯 후보자를 이리저리 옮기고 그 옮긴 후보자를 주민들이 뽑아주게끔 보이지 않는 여러 가지 압력을 행사하고 또 여러 가지 감언이설로 주민들을 유도한다라는 것은 에, 이거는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 앞으로 있어서도 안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에, 달성군에 있던 후보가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다시 중랑구로 옮겨와서 중랑구에 뼈를 묻고 여기 헌신하겠다 하는 것은 정말 우스운 일입니다. 달성군에서 했던 이야기를 중랑구에서 똑같이 하고 또 중랑구에서 했던 일을 또 다른 데 가서 하지 말라는 법이 있습니까? 예. 그래서 저는 정치는 정말 약속을 지켜야 되고 신의가 기본이 돼야 되고 기본이 반듯한 이런 인물이 정치를 해줘야 되지, 자기 편의식으로 여기 가서 이 말 저기 가서 저 말 아전인수격으로 이렇게 이 부안해동하면서 이 철새 아닌 메뚜기 행세를 하는 이런 사람들은 저는 절대 우리 주민의 대표자가 될 수 없다고 저는 뭐 확연히 단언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제가 그 지금 중랑구 유권자로서 어, 배 후보님을 첫 저, 바라보는 어떤 심정은 요즘은 어, 아주 진정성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그런데 어, 현재 대구 경북 후보 사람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찍었으면 전부 친박이 진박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최경환 후보가 의원이 어, 지금 현재 진박 친박 감별사로 나섰는데 병아리 감별사는 들어봐도 진박 감별사는 나 있는지를 처음 들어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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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그 사람이 또 뭐 후보 개소시에서 와서 어, 현역 국회의원들이나 앞에 의원들이 도대체 현진이 뭐냐 하는데 지금 진박 감별사인지 친채 감별사인지 제가 구분이, 구분이 잘 안 가는데 어, 후보님은 어떤 생각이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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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알기로는 예, 현재 최경환 전 경제부총리는 예, 당대표도 아니고 또 선대본부장도 아니고 또 대통령의 위임장을 받은 대리인 인증서를 우리 주민들한테 내놓은 뭐 그런 형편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예. 그래서 단지 제가 볼 때는 예, 과거에 구태의연하게 해오던 끼리끼리 정치, 우리만의 정치, 예, 소위 편갈기 정치, 뭐 이런 모습으로 지금 비춰지지 않고 있나, 이렇게 비춰지고 있다라는 뭐 이런 생각을 해볼 때 예, 정말 저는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예, 여기 모두가 예비 후보로 등록한 사람은 다 새누리 당원이고, 예, 모두가 공평한 대접을 받아야 되고 모두가 주민을 위해서 자기 소신을 밝힐 수가 있는데 특정인, 자기하고 친소관계에 있는 친한 특정인을 위해서 에, 마치 그 사람만이 장점을 가지고 그 사람만이 대통령의 철학을 완수해낼 수 있고 그 사람이 아니면 이 주민의 대표자가 될 수 없다 하는 이런 이 생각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되고 해서도 안 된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배 의원님이, 어, 꼭 당선돼야 될 이유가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고 새해 구정을 맞아서 유권자와 주민들에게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예. 어, 지금 중남구도 그렇고 대구가 처한 현실이 제일 어려운 부분이 경제적 부분입니다. 일자리 창출도 그렇고 경제 발전도 그렇고 옛날 대구의 삼 대 도시로의 명성을 찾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모든 그 근저가 경제가 원인이라고 봅니다. 저는 평생 국가에서 경제정책을 입안을 했고 또 경제 현장에서 경제 씨이오로서 종업원들과 동고동락하면서 현장 경험을 많이 한 사람입니다. 또 일자리 창출을 위하고 수출 대국을 만들기 위해서 해외에 다니면서 자본 유치를 해서 공장을 국내에 짓도록 이렇게 큰 기여를 해본 뭐 그런 이 경험의 소유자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특히 남구의 경우는 재정 자립도가 한 자리 숫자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중앙정부 예산 확보가 제일 중요하고 또 우리 남구의 소위 미래 비전을 창출하는 데 있어도 경제적인 부분이 제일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의 평소 철학과 경영과 전문성과 이 모든 것을 감안해 볼 때 우리 중남구가 필요한 그런 이 심부름꾼이 아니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제가 최적임자라고 예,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예, 이제 며칠 있으면 우리 민족 고유의 명절인 설날이 옵니다. 설날에는 온 가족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아울러 아직도 우리 사회에는 힘들고 어렵고 소외된 뭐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힘을 보태서 이런 어려운 입장에 있는 사람들이 다 같이 즐겁고 행복하게 설날을 맞이할 수 있도록 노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